자료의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거래요. 자, 평양 진파리 사호분 천장 그림과 별자리예요. 이 천장에 있는 별자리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다는 얘기. 위 천문도, 이 천문도하고 사신도는 고구려 구분이 압도적입니다. 무덤 가서 말씀드릴게요. 스물여덟 개의 별자리와 북두칠성 등이 그려져 있다. 북두칠성은 크게 그리고 다른 별들은 밝기에 따라 차등을 두고 그렸다. 이와 같은 고구려 천문도는 혼의 간의, 조선시대 거예요. 나중에 조선시대만 배웁니다. 수시력, 이 원나라 역법이에요. 수시력은 원나라, 중국 원나라 전혀 관계없고요. 천상열차 분야지도, 그렇죠. 조선시대 천문도 제작 영향지도 아까 정리했잖아요. 그 다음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천문대 어디예요? 첨성대. 첨성대가 별자리 그림 그렸다는 얘기는 없어요. 오 번 천재지변 예측하기 위해 서운관에서 그렸다. 서운관은 고려시대 때 천문관청이에요. 이렇게 체크해 두세요. 그래서 답은 삼 번밖에 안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체크해 주면 돼요. 조선 세종 때 천체관측기구 원나라 역법입니다. 나왔을 거예요. 고려 때 사용한 수시력은 원나라 역법이다. 역법은 달력 만들 때 쓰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왜? 역법이 뭔지 쓰라고 안 나오거든요. 절대. 되겠습니까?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